십이월 한 달 예배 바로 세우기 캠페인을 벌이겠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게 뭘까요? 대통령과 함께한 백 분간의 분 토론이요, 그냥 이루어진 게 아니고요. 모든 것을 다 준비해서 방송 들어가기 전에 간단 리허설 한 다음에 방송이 시작됐어요. 대통령이 더 위대합니까? 하나님이 더 위대합니까? 근데 여러분은 어떻게 예배하고 있습니까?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예배하는데 여러분 어떠한 자세로 예배드리고 있습니까? 너희들의 제사 내가 받고 싶지 않다. 더 이상 예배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누가 이 성전 문을 좀 걸어 잠궈버렸으면 좋겠다. 들어오지 못하도록. 예배 바로 세우기 캠페인을 벌입니다. 사십오 분 정각 예배가 시작됩니다. 사십오 분 되면 본당 문을 잠글 겁니다. 재림의 나팔 소리가 불립니다. 믿음 있는 사람만 들림받습니다. 이 교회 본질은요, 성경대로입니다. 일단 마음으로 준비하시고 시간 엄수하세요. 복장 단정하게. 가장 중요한 하나님 기뻐하신 것은 잃어버린 영혼 돌아오는 것입니다. 전도하는 거. 그리고 예물도 하나님 앞에 나올 때 빈손으로 오지 말라. 하나님 성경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뭐냐면 너희들이 피의 제사를 하고 있느냐. 피를 드리려면 대가를 치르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재림의 나팔, 사십 분의 나팔 소리 이렇게 울려 퍼질 겁니다.
지금 저희 교회는 예배바로세우기 캠페인 중인데요. 이것이 무엇인 줄 아시나요? 다들 어떤 것을 깨달았는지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시죠.
예배를 다시 정비하는 시간이었고.
자, 여기 오늘 지각하신 분이 계십니다.
예배 시간을 소중히 여길 수 있게 된 캠페인인 것 같습니다.
절대 안 늦으려고 노력했는데 일 분 차이로 인해 하나님의 말씀에 들어갈 수 없다는 게 정말 마음이 아팠고요. 장년부가 되는 그날까지 <laughs> 저는 교육관, 아니, 전 예배장에서 뵙겠습니다.
저 포함 많은 사람들이 다시 마음을 잡을 수 있던 그런 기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교회 빨리 가야겠다는 생각에 미리미리 생각하고 오는 과정에서 자발적으로 사소하게 챙겼던 부분들을 얼마나 많이 잊고 있었는지 와서 기도를 하고 시작을 하는데 마음가짐이 다르더라고요. 처음에 주님을 만났을 때 그 설레임과 첫 마음가짐, 그러한 사소한 것들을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기...
오면서 조마조마하면서 왔습니다. 내가 여태까지 그래도 예배를 좀 가볍게 생각하고 있진 않았나 생각이 들었고,
그냥 단순히 지각 안 하고 이런 것만 변하는 게 아니라 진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세워지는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처음에 교회를 다녔을 때는 열한 시가 예배 시간인 줄 알고 그 시간에 오면 되는 줄 알았고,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사십오 분이구나 했는데도 계속 열한 시 오게 되더라고요. 피곤하다는 변명과 함께 준비의 부족이라는 걸 깨닫고 많이 부끄러웠던 것 같아요.
나팔 소리가 되게 인상적이었고 찬양인도라서 일찍 왔는데 찬양인도를 하지 않는다면 또 걱정이 됩니다.
예배 시간을 항상 늦었던 자로서 이번 예배 바로 세우기 캠페인을 통해서 정신 차리고 예배 시간에 늦지 않고 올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 친밀한 관계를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함께 예배를 세워간다는 찬양할 때부터 다른 것 같아요. 예배가 완전히.
삼십오 분이나 사십 분에 도착을 해서 찬송을 부르고 예배 준비를 마음속으로 미리 하게 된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저희 교회뿐만 아니라 다른 교회도 마찬가지일 텐데 시간이 지나고 오는 사람들이 무지 많아요. 그런 사람들이 이런 훈련을 통해서 시간을 마, 많이 맞춰서 오지 않을까.
하나님을 더 경외하고자 하는 마음을 갖게 된 것 같아서 좋고요. 한 사람 한 사람 각자 개인적으로가 아니라 한 마음으로 온 성도들이 그런 마음을 갖고 예배를 드리고자 하는 그런 모습이 더 하나로 결속시키는 그런 계기가 된 것 같아서 너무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운동을 했는데 운동이 제일 중요한 거는 기본기입니다. 기본기가 돼야 이제 심화 과정을 나갈 수가 있고 스킬도 이제 그때 들어가거든요. 신앙생활도 기본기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와, 어디 기본도 안 돼 있는데 다른 걸 할 생각을 했나, 저를 다시 되돌아보게 되네요. 오늘도 사실 지각을 했지만 처음이자 마지막일 거고.
오 분, 십 분 일찍 일어나면 충분히 지각하지 않고 그 자리에 딱 올 수 있었는데 그 오 분, 십 분이 뭐길래 여태까지 제가 지키지 못했던 그런 저의 모습을 보고 많이 반성하는 시간이 되었고,
예바세캠 캠페인을 통하여서 제일 좋았던 것은 예배 시간 중간에 아무도 안 들어와서 예배에 집중할 수 있었던 것이 저는 가장 좋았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집중할 수 있는 최고의 예배를 회복하시자! 사랑합니다.
청소년부가 장년이 되는 그날까지 주꿈교회 forever! 아하!